안녕하세요. 리설 이페스토픽의 리설입니다. 오늘은 3 4과 아기 옷을 선물하는 게 어때요? 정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정보는 음, 한국인의 경조사. 경조사 번날래 경장이 이제 쿠시꼴터쳐. 이제 조장이 이제 두커꼴터쳐. 대체로 쿠시훈의 나이겉 하나 아니 두의 거터나. 예. 이벤트. 이돌이벤트 경조사 경조사레이돌번날경이사이돌 번날레, 날레돌 번날레, 이돌 번날레, 이돌번이돌번날이돌 번날레, 이이돌돌 발에 뭐이돌 번날레, 이돌 번날레, 이돌번날이돌잘레이돌번 액벌서 후다, 1년이 되면 돌잔치를 합니다. 돌잔치 거린처. 아기의 부모는 버짭고 아마부바짜인 친척과 친척, 아펀또호, 친구들을 사티허룰라에 초대해서 님또 거래러, 디에러 같이 선거에 밥을 먹는데 가나 간처. 이때, 요 벨라마, 돌잡이를 합니다. 돌잡이 거린처. 예, 돌잡이 짜이, 버짜, 아기의 미래를, 버짜고 미래, 미래 번날레 법이세요. 어, 부즈너 꼴라기, 타우너 꼴라기, 여러 가지 물건을 놓고, 비빈나 여러 가지 번날레, 비빈나 물건, 사만어로 락해라, 아기가 잡게 하는 것입니다. 버짤레, 써마뜨너, 거라우네호 그래서, 이제 만홍, 요 버짤레, 예, 펜슬, 예, 예, 서마트는 서마 트있번에아요라무에 있는 이 섬에 있는 이 섬에 있는 이요버있레이섬이요사있볼이쿠코 볼, 는마 섬에 있는 이 섬에 있는 이 섬에 이즈에요는이섬이그룹마는이 섬에 기는에이제에마일로섬라기는이에 있는 이고라 있는 이 섬에 에이 섬에 이에이이 데스퍼치 돌잡이 돌잡이. 이스타 키워드 섭다우르자에 라무러리 야거르노스자스퍼치 결혼 음, 비바혼이. 자 한국인의 결혼식에는 코리안코 비바마 전통홀레와 트레디셔널 비바. 아니, 현대적인 결혼식, 아두니 썸메코 비바 처. 요즘은 아저칼 결혼식장이나 비바 거른의 타운자인 결혼식장 먼저, 호텔 마, 현대적인 아두니 썸메코 결혼식을 많이 합니다. 비바 대례에 걸쳐. 그렇지만, 떨어, 전통적인 모습도 많이 남아있는데, 예, 전통적인 이제 트레디셔널, 어, 모습. 이오 네, 비바코 트레디셔널 저스트 이쿠라 짜잉 이제 모스 바스테 모스 짜잉 함으로 썰리읽고 바이러 데크 하운에 구라우니 바라 이제 요 비바코 비바마 포니브라틴 서머에 꼬꾸라 반키러에저 대래 반키러에저 번느 골락이 전통적인 모습도 많이 남아 있는데 번냈고 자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이제 비바시테 퍼치 신랑 부모님과 요, 둘러왔고, 아마무바, 러친척들께 드리는, 아펀터룰라의 거르네, 어비받은 짱, 패배짱, 대표적입니다. 프로티니디 구라호. 요, 트레디셔널, 뻘버럼이비바고방키버 있고, 구라. 예, 뜻세 아두닉 서머 있고, 요, 모던 스타에 있고, 비바거래 퍼치 예, 예스토, 어, 트레디셔널, 루가러가이러, 요, 패백거르네 포토호. 어, 예스토, 구라보니, 처, 만든 거 구라. 요, 코리안코, 결혼. 3번뒤 정보마 저. 자 테스퍼치 제사 아 제사오. 예, 네. 자 어른이 돌아가시면 어른자인 액덤 띠어버리밟고 툴로 백디 뭐 허주르 부바 허주르 부받고 부바 테스토 많이 써루. 어른이 돌아가시면 빛 드는 저처번에 매년 허렉벌써 돌아가신 날에 빛대꽃입마 가족들이 모여 버리발레 벨라버에러, 제사, 지냅니다, 거린처. 요즘은, 아저깔, 많이, 대레이, 간소화되었으나, 간소화되다, 짱, 서얼버여떨러 제사상에는, 요, 제사, 요, 어릴레, 포토마데키네, 요, 테이블천이, 요, 장이 제사상, 번쳐, 제사상. 테이블로, 테이블. 떨러 제사 골라기떠이를 걸었고, 테이블 장이 제사상에 전나물, 카네쿠라오, 네. 과일, 퍼플, 고기, 마수아디, 정성스럽게, 액터 라무러리, 버나했고, 카네쿠라, 올립니다, 마띠 락처, 어, 기서 비비나 카네쿠라 짜이 락처니. 자, 명절 아침에 드리는 자, 제사는 이제 웃었고 비아너 거린의 제사 짜이 차례라고 합니다. 뜻래 카스 요 명절 번날래 카스 거리. 설날. 네, 추석. 오. 이스토 우선 마 거리네 비아노마 거리네 제사자인 차례. 떨어 사다란 또야 요제사자인요비뚤누보에 지... 고, 요 푸르카, 콜라기 거리네 제사자인요 비뚤어딩고 라티 거리인자, 라티. 또러 요 우서고 비아너마 거리네 제사자인, 제사자인. 카스거리 차례 번처 설날, 추석만 거리네고라오 이것이 차례. <laughs> 자, 장례. 장례 자에 이제 만체빚둔다 게리. 나띠 반기 보이벌 꼴라기, 산토 나 디노 꼴라기. 아니, 띠요, 뚜둔 때빚든 보애고, 이 서르고, 약 거르노 꼴라기. 거리네고라 장례 반 자, 장례식장. 아, 예, 자인 장례식장 레케이 고차니, 네, 만체 비튼비튼다게리 모른 다게리뒤데스퍼치 거꾸던 썰레 타운 호, 요. 아니 버리발 버니처 아니 뒤 버리발 라이 산드너 리노클락이 대륙 사티오로 아폰토르레, 요 장례식장 마벨라운처 장례식장에 갈 때에는 잔다게리 검은색 옷을 입고 갑니다. 깔로 루가 러가에러 잔처. 장례식장에서는 예, 장례식장 마 돌아 가신 분에 대한 묵념을 하거나 이제 빗어 빗대고 많이 서를 골라기 묵념 묵념자인 뛰어빛 만세발에 뭐 브랄타나 거르네 뭐 빛자를 거르네 뛰어 걸은 하거나 걸은 묵념 걸은 하거나 거르나 어 거르 거네 어타와 절을 하고 어, 이제 보자 아거 어, 어, 거르네 네, 돌아가신 분의 가족들에게, 비테코 마니 서루코 버리발라이 인사를 합니다. 어비바당 걸인처커디두 껍쳐올라, 예스다이 번더이 어비바당 걸쳐. 보통, 사다른 떠야, 한국에서는, 코리아마, 돌아가신 날로부터, 예, 비테코 딘데키, 3일이나, 띤딘 어타와 빠츠딘 도란 장을 지릅니다. 요 비테코 마니 서르라이 게이, 꾸나이, 세레모니 거르네, 꾸라자이 뛰어 장을 치른다 번차 장을 치른다 대떼 뻐치 케케 걸은 네띄어써 마시고 빠랑거름이 어느 사이 걸인 했구라 차니 또꼬리아마 보니 또꼬라기 낀딘 어타와 빠지응 걸인 자예 예서리 요 장례식장 잔다 퀴리 데리줘서 예스도 깔로루가 아 러가에러 요 두커커 어워스타. 아, 이비르 가르다이, 파리바로라이 산타나 디다이, 테 자, 스이뭐이정보고 네. 어, 디스크립션 거그마 페리, 돌 아니 제사, 결혼식, 요 데스퍼치 장례식, 요 비디오 락추, 이 헤르노 고 자. 자, 이것으로 3 4가 정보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페스토픽 듣기. 얘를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